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활짝 열렸습니다. 푸른색의 용이라 해서 청룡의 해라고 하는데요. 이 푸른색을 의미하는 갑과 용을 의미하는 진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천간지지와 그 속에 담긴 뜻을 알아야 하는데요. 천간은 하늘의 기운을 나타내는 10글자, 지지는 땅의 작용을 나타내는 12글자가 있습니다. 이들을 합쳐서 천간지지라고 합니다. 간지란 시간의 흐름을 60개로 나눈 것인데요. 60갑자라고도 합니다. 간지로 보면 2024년은 첫 번째 천간인 갑과 다섯 번째 지지인 진의 결합으로 41번째 간지인 갑진년이 되겠습니다.